강도사 시절에 중고등부를 맡고 있을 때 수요 예배 시간에 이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상 17장 말씀을 가지고 한번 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청소년 시기에 골리앗이 하나님의 백성, 즉 하나님을 모욕할 때 그 의분의 소리를 듣고, 그러한 소리를 듣고 조롱하는 소리를 듣고 의로운 분노를 가져서 이 골리앗과 맞짱 떴는데, 오늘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의로운 분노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나서, 요즘 불교에서 4월 초발일이 가까이 다가왔기 때문에 온 거리에 다 연등으로 다 이렇게 치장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 중고등부 학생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또 의로운 그 분노를 가지고 그 연등을 만약에 잘라서 경찰서에 연행되어 가게 된다고 하면 제가 가서 경찰들에게 빌 것이고, 또한 뭐 벌금이 나온다고 하면 제가 내일 그러한 의향이 있다면서 그렇게 설교를 하였었는데, 그 이후에 담임 목사님께서 저를 꾸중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극단적으로 설교를 하냐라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여전히 마음 한켠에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 중에서 한 사람이 만약 그러한 일을 행했다고 하면 정말 마음으로 참 그 학생을 참 대견스럽게 여기면서 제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그를 도와줄 또 의향이 아직까지도 여전히 있습니다. 또 반대로 4월 초팔일과 반대로 우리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그 성탄절을 바라봤을 때 그 분위기를 보면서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의로운 분노를 가져야 합니다. 수년 전만 하더라도 성탄절 뭐 한 달 전부터 많은 길거리에 가더라도 어느 곳에 가더라도 캐롤과 또 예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소리가 아주 크게 들리면서 마치 잔치 분위기처럼 또 기쁘고 즐거웠는데, 몇 년 전부터 그 캐롤과 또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이 사라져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부처가 온 날은 전국 길거리에서 다 연등을 다 치장하고 또 거기에 그것도 모자라서 카퍼레이드까지 하고 있는데, 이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날 성탄절이 너무나도 적막하게 너무나도 조용하게 흘러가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거룩한 분노, 의로운 분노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36절에 다윗이 할례를 받지 않는 이방인 이 골리앗이 감히 하나님의 백성, 즉 하나님을 모욕하자 의로운 분노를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러한 상황을 보면 우리도 마음으로만이라도 의로운 분노를 우리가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며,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러한 상황들을 봤었을 때는 마음을 찢고 기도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의로운 분노를 가져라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데, 먼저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 의로운 분노를 가져야 합니다. 2019년 새해가 밝기 전에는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이제 새해부터 하나님을 좀 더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나님을 좀 더 알아가기 위해서 내가 매일마다 말씀을 몇 장 읽고 또한 기도도 하겠다라고 그렇게 결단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계획은 몇 날이 가지 못하고 다 작심삼일이 되어 가버리는 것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자신들을 보면서 의로운 분노를 한편에서는 가져야 됩니다. 저도 동일하게 2019년이 되기 전에는 하루에 새해가 되면 하루에 매일 5장씩, 그리고 새벽 기도를 제외하고 1시간 이상씩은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라고 그렇게 결단하였지만, 계획을 세웠지만, 그러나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저의 삶을 보면서, 저 자신을 보면서 의로운 분노를 다시 한번 가지면서 내일부터 다시 한번 그렇게 계획을 세우면서 나아가야 되겠다라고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그리고 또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기꺼이 지기까지 그렇게 하셨는데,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이것조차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정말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 것일까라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또한 제가 또 그렇게 나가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의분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말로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도 그렇게 행해야 되는데 행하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의로운 그 분노가 마음에서 솟아나오곤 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우리가 말을 한다고 하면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또 예수님의 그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영혼의 양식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랑의 연애 편지와도 같은데 내가 그것을 너무나도 등한시한다고 하면 과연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또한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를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과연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가져봅니다. 과거 10여 년 전에 한 자매를 사귄 적이 있었습니다. 그 자매도 시간이 오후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한 4시나 5시 되면 항상 만나서 저녁을 먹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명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편입을 하면서 이제 제가 살고 있는 도시만큼은 가난하거나 소외되거나 장애우든지 누구나 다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힘이 있고 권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공무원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자매에게도 얘기하였습니다. 우리 이제 앞으로 이제 격일로 만나자. 어차피 교회에서 또 보니까 일주일에 4번 보니까 그렇게 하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자매가 하는 말이, 바로 얘기하는 말이 오빠 사랑이 식었네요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일주일에 4번이나 보는데 사랑이 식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이 자매의 그러한 말처럼 매일매일 봐야 되고 매일매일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수많은 시간들을 보내야 되는 것이 참된 사랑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결혼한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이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이 아니라 과거의 연애 시절에 그러한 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내가 매일매일 많은 시간 동안에 말씀과 기도 가운데 대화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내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의로운 분노를 가지고 좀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좀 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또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내어주시기까지 했는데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서 나아가서 정직과 공의를 행하며 그리고 또한 우리가 나의 작은 이익이나 나의 작은 유익보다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게 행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삶을 보면서 내 자신에게 우리가 의로운 분노를 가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앞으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한국 교회를 바라보면서 의로운 분노를 가지길 바랍니다. 뉴스를 보면 어떠한 목사가 아니면 장로나 권사나 집사가 잘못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더럽혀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들을 봤었을 때 먼저 내 자신에게는 그와 좀 다르지만 그러한 성향은 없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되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서 또 중보하며 또 한국 교회를 중보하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뜻이 주인이 되어서 나아가고 있는 그러한 한국교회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의분을 가져야 합니다. 과거에는 교회가 세상을 염려하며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나아갔지만 아마 수년 전부터 이미 세상이 오히려 교회를 염려하고 교회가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는데라고 걱정하면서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한국 교회를 비난하고 비아냥거리면서 조롱하면서 그렇게 그러한 소리가 들리곤 하는데, 우리가 우리 자신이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그러한 소리를 들으면서 내 자신이 먼저 바로 서기를 또 간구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교회를 보면서는 더욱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되도록 내가 먼저 사랑을 흘러보내고 또 내가 먼저 섬기고 또 내가 먼저 봉사하는 자가 되어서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주님의 교회를 온전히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나라를 보면서 또한 의분을 가져야 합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몇 년 전부터는 이미 캐롤이나 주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노래소리가 이 땅에 사라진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그 찬양이 흐르지 않는 이유는 저작권 때문입니다. 저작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사람이 창작물을 만들었을 때 그 사람의 노력과 또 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해 주어서 그 만든 사람, 저작자의 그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저작권이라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작자의 그 허락이 없이 함부로 노래라든지 시나 아니면 공예, 그 다른 모든 그 작품들을 도용할 수 없고 함부로 부를 수 없는 것이 바로 저작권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작은 작은 가게에서는 그것이 가능하지만, 그러나 거기에 휩싸일까봐 그것을 두려워해서 아예 노래를 틀지 않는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이 저작권이라는 미명하에 기쁨과 즐거움의 잔치가 되어야 할 이 성탄절이 너무나도 조용하게, 너무나도 적막하게 그렇게 흘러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혹 사단의 계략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것이 사탄의 그러한 계략이구나. 참 이 세상을 참 교묘하게 간사하게 이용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도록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즐겁게 기쁘게 찬양하지 못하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탄이 이 성탄절을 조용하게 만들었다고 하면, 그것을 만약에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하면 우리는 그와 반대로 이 성탄절을 시끄럽게 만들어야 됩니다. 사탄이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찬양의 소리를 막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성탄절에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찬양의 소리를 크게 또 내어야 되고, 또한 믿는 사람 3, 3, 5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모임들을 가지고, 또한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복음을 전하면서 진짜 성탄절에 하나님을 높이면서 그렇게 우리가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서 성탄절이 정말 기쁘고 정말 즐겁고 정말 천국 잔치가 벌어지는 그러한 날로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될 것입니다. 또 우리나라를 보면서 한 가지 의분은 동성애가 지금 많이 조장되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소수자의 인권이라는 그러한 미명하에서 성소수자의 그것도 인권이라고 얘기하면서 동성애를 허용하자라는 그러한 법을 지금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국회에서는 심심찮게 1년에도 여러 번씩 동성애를 합법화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법률이 안건되고, 그리고 또한 상정되고, 또 어떤 시장은 우리나라를 아시아에서 최초로 동성애를 합법화시키는 그러한 나라로 만들겠다라고 그렇게 말하였다라는 소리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또한 텔레비전에 보면 이미 자신이 동성애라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채널에서 여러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이 미디어를 통해서 동성애를 거부하지 않도록 친밀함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장하는 그것들을 보면서 그 모든 것들의 다 배후에는 사탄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데, 우리가 이 동성애를 보면서 또 합법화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우리 가운데 우리나라를 보면서 또 의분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봤었을 때는 우리나라를 보면서 한 가지 의분을 또 가져야 되는 것은 과거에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렸던 그러한 우리나라가 이제는 부흥의 그 불씨마저도 사라져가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의로운 분노를 가져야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1907년에 평양 대부흥의 그 역사가 일어나서 온 땅에 부흥의 불길이 번져 정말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렇게 명명되기까지 했는데, 오늘날에는 그 부흥의 불씨조차도 사라져 버리고 부흥이라는 그 부자도 우리가 들어보지 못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1907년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고 또한 수많은 부흥의 역사를 바라봤었을 때는 그 공통점이 회개의 운동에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907년 평양 대부흥도 그렇고 그 수많은 그 부흥의 그 과정들을 봤었을 때는 거기에 시초는 작은 모임에서부터 회개의 운동이 일어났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부흥도 몇몇 모인 그러한 모임에서 리더자들이 회개하면서 나아갔고 그 회개가 점점 퍼지게 되었고 또한 강단에서도 회개하는 그러한 설교를 하여서 그 회개로 말미암아서 우리나라 가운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우리가 1907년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또한 동성애를 조장하고 부흥의 불씨가 사라져가고 있는 우리나라를 보면서 마음을 짓고 회개하면서 다시 한번 이 나라를 회복시켜 달라라고, 다시 한번 이 나라 가운데 부흥을 주셔서 이 나라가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나라가 되고 주님 오실 그날을 예비하면서 모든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간구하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조롱하는 골리앗과 맞짱 떠서 나아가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셔서 골리앗을 이기게 만들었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관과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도저히 불가능한 그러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 거인인 골리앗을 물리칠 수가 있었듯이 오늘날 우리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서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그 능력과 그 은혜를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로 조금씩 조금씩 세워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였을 때는 너무나도 아름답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죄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 죄로 말미암아서 내가 타락하게 되었고, 그리고 또한 온 세상이 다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우리를 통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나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변화시켜 나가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힘과 권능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는 매일매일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나아감으로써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많은 은혜와 능력과 힘과 권능을 공급받아 내 자신을 먼저 하나님 앞에 정결한 신부로 올려드릴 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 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의분을 가지고 이 나라 이 교회들을 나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또 변화시켜 나가고, 이 나라 이 민족을 바라보면서 또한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직장에 있든지 학교에 있든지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올 한 해는 좀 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좀 더 확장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